VVIP 오토 시리즈에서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최고의 프리미엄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말 그대로 도로 위를 달리는 호텔이자 궁전입니다. 과녁 명중 디자인 품격의 시작. Mercedes-Benz 모터홈은 첫눈에 사람을 압도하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메르세데스 특유의 엠블럼이 정면에 강렬하게 새겨져 있으며 유려한 바디 라인과 크롬 디테일은 고급스러움의 정점을 찍습니다. 측면에 확장 가능한 슬라이딩 월과 전동 어닝, 그늘막은 단순한 외형 이상의 기능성을 보여줍니다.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를 통해 자연과 하나 되는 느낌을 그대로 안으로 끌어들이며 밤에는 외부 엘이디 라이트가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집 실내 인테리어 이동하는 하이엔드 호텔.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최고급 천연 가죽 시트, 원목 마감의 캐비닛, 대리석 느낌의 kitchen top, 마치 하이엔드 호텔의 스위트룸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풀 사이즈 침대, 접이식 스마트 테이블, 회전 가능한 캡틴 체어 등 모든 요소가 럭셔리한 실용성을 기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대형 스마트 티비, 입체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 등 편의 기능은 물론 빠르고 조용한 냉난방 시스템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톱니바퀴 퍼포먼스 벤츠의 기술력이 녹아들다. Mercedes-Benz 모터홈은 단순히 예쁘기만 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 모터홈의 심장은 메르세데스의 최고 수준의 기술력이 담긴 디젤 엔진입니다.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은 물론 어떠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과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최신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자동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초보 운전자도 부담 없이 운전이 가능합니다. 크고 무거운 차량이지만 운전하는 즐거움은 세단 못지않습니다. 전구 스마트 기능 ampersand 수납력. 하나하나가 예술작품처럼 설계된 이 모터홈은 스마트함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음성 명령으로 조명, 에어컨, 블라인드 조절이 가능하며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상태 확인 및 제어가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침대 아래, 벽장, 천장 캐비닛까지 공간을 최대한 활용했으며 대형 트렁크에는 캠핑용품, 자전거, 서핑보드까지 모두 수납 가능합니다. 비누위생시설 오롯한 나만의 공간, 고급 아파트 수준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깨끗한 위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온수 샤워 시스템, 고급 세면대, 진공식 변기 등 모든 것이 쾌적함 그 자체입니다. 또한 정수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외부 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구 모터홈 그 이상의 가치. Mercedes-Benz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는 삶의 방식을 바꾸는 새로운 선택지입니다. 도심을 벗어나 자연 속으로 혹은 바다와 산을 넘나드는 자유로운 이동, 그 모든 순간이 품격 있게 완성됩니다. 비즈니스 출장에서 이동 사무실로도 활용 가능하고 은퇴 후 여유로운 생활을 위한 드림 카로도 완벽합니다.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격자 무늬 깃발 결론 벤츠는 기대를 뛰어넘는다. Mercedes-Benz 모터홈은 그 이름만으로도 신뢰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럭셔리, 안전, 기술, 감성, 모든 요소가 하나로 결합된 이 프리미엄 모터홈은 인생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일상을 여행으로 바꿔보세요. 미니버스 VVIP 오토 시리즈, 지금 바로 구독하고 벤츠 모터홈의 모든 매력을 함께 경험해보세요.